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라잇썸! 안녕하세요, 라잇썸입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하나만 물어보고 싶은 게 은광 씨의 미담.
미담.
여기 회사 이제 후배니까 혹시 미담 같은 게 들렸나 해서.
네네네네.
그래도 썰 많지 않나요?
미루는데 서로 미루는데?
미로. 야, 어떡해. 네, 괜찮아요.
서로 미루는 이유는
네.
아니, 저 같이 방송 나갔었잖아요. 기억나세요?
나죠, 당연히 나죠.
누구랑 나갔죠?
네? 아니, 유정이랑 나영이랑 같이 나갔잖아요. 그림 그리는 거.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왜 그래?
맞아.
알지.
아, 진짜?
그때 제가 그림 너무 못 그려가지고 혼자 약간 주눅 들어 있었는데 진짜 계속 옆에서 잘한다고 칭찬해주시고.
나영이가 진짜 숙소 와서 계속 얘기했어요.
진짜.
진짜로? 아, 진짜로?
네, 진짜로.
진짜로. 진짜.
은광 선배님 없었으면 그림 못 그리고 왔다고.
진짜. 진짜인데.
내가 없었으면 모르는 거예요.
못 그리고 울었을 수도 있어요.
아, 진짜.
맞아.
응.
와, 역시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나 완전 다른 약간, 우리 회사 언제 나오나 모르겠어. <laughs>
저 근데 미주 선배님 미담 있어요.
뭐야?
제가 방송을 한번 나영 언니랑 같이 나갔었는데 그때 제가 등장하자마자 양갈래가 한쪽이 풀렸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근데 나가서 인사하자마자 미주 선배님 자기 거 이렇게 푸시더니 이렇게 해서 묶어주셨어요.
내 거 풀어가지고. 이런 게 미담이라는 거야.
아, 진짜로?
이런 게 미담이라는 거야.
웬일이야? 진짜?
아, 진짜예요.
진짜로.
이런 게 미담이라는 거야.
진짜로.
미담이란 이런 것이다. 기억하시는군요.
잘 지냈어? 나도 하나. <laughs> 나도 하나 줘.
유정 씨가 기싸움을 일단 하고 싶다고 써주셨습니다.
네. 아, 근데 기싸움이 없는데 어떤 건지 정확히 설명을 해주시면 기싸움이.
랄랄님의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 그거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이제 잘해가지고 멤버들이 유랄이라고 <laughs> 불러서.
네네네. 아, 좀 <laughs> 유랄이요.
아, 저희가 지어준 건 아니고요.
아니, 지어줬어요!
저희가 지어주진 않았고요.
지어줬어요, 진짜로.
아니, 유정이가 혼자 생각한 것 같아요.
우리 그래도 개인기를 좀 따라하고 싶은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나영 씨 아까 또
네. 네.
네.
욕심 있다고 주연 씨랑 하셨으니까 셋이
그러니까요.
오케이.
기싸움에 자, 우리 유라를 이겨라. 음악 주세요.
어쩌다가.
눈 네모나겠다. 저 맘에 안 들죠?
자, 지금 제압했는데요. 유정 씨 굴하지 않아요.
언니, 저 맘에 안 들죠?
야, 우리 유랄 시비 잘 걸고 다닌다. 유랄. 다닌다, 유랄. 아, 여기까지 왔어요. 아, 여기까지 왔어요. 야, 씨.
와, 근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 게 유랄이 되게 기싸움 막 하면서 웃잖아. 근데 멘트.
누구야? 헤이 누구야?
주저앉지 마세요. 이제 시작이에요.
네, 이제 시작이야.
계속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요.
숙소 건의사항 안건 첫 번째로 통과시키고 싶은 것은 A. 단톡 공지 안 읽고 답장 보내기 금지 대 B. 밥 먹고 제때 설거지하기.
어허.
어허, 이것은
자, 사실 뭐 이런 거 뭔가 익숙한데
호호.
네네.
여러분들도 더 익숙하시죠?
그쵸?
왜냐하면 이게 셀프 프로필에 있던 내용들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일단 A타입의 상아 씨가 건의사항으로 심지어 지목, 나영! 단톡방에 보낸 공지에 답해놓고 뭔지 모름,
나영!
어허.
안 읽고 답장 보내기 금지라고 아주 디테일하게 또 적어주셨어요.
금지.
네.
나영 씨가 그러니까 중요한 공지를 안 읽었던 일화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뭐
저는 근데 이거 솔직하게 그 대충 보고 대답한 적도 있어요.
너무 솔직해.
<laughs>
네네.
네네.
근데 그런 적도 많아요. 이게 뭔가 잠결에 그 뭔가 꿈도 꾸잖아요.
아, 꿈꾸죠?
이게 뭔가 근데 꿈 꾸다가 일어나서 확인하면 뭔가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이거 대답을 했는데 내가 꿈에서 대답한 건지 현실에서 대답한 건지 헷갈리지 않아요?
말 진짜 빨라. 와, 처음으로 진짜 빨랐어. 와, 처음으로 진짜 빨랐어.
야, 이거 그거 내가 볼 때 개인기 아웃사이더 선배님.
이거 자막 좀 달아주세요, 자막. 개인기.
아, 말 빠르게 하기.
아니 이런 사람이 있어요.
예, 맞아요.
제가 잠결에
대답은 과 대답은 해.
이러고 한 줄도 몰라.
그러니까 예의는 발라, 예의는 발라. 일단 답장은 해야 돼.
그리고 그 밑에 것만 읽는 거예요. 위에 것까지는 안 읽고.
아,
그지.
<laughs>
심지어 내도 아니고 대화를 해놓고 가끔 대화한
기억 못할 때도 있어요.
그건 뭐예요?
기억도 기억을 못하면
이거는 기억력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집중력이 없고.
아, 미워하고 싶어도 미워할 수 없고.
이유가 계속 나와. 근데 이게 진짜 정확히 말할 수 있는 게 다 핑계예요.
아, 다 핑계다.
이게 다 핑계예요.
기억력이, 저도 기억력 안 좋거든요. 기억력 안 좋은 사람 특징이 그때 그 상황에 집중을 안 했기 때문에 기억이 안 좋은 거라고.
맞아요. 맞아요.
많이 혼났어요, 저도.
맞아요.
그냥 몇 번 혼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B타입을 한번 또 볼 차례인데요.
네.
히나 씨가 건의사항으로 밥 먹으면 바로 설거지 해주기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아,
근데 이게 밥 먹을 시간이 각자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싱크대에 가면 쌓여 있어요, 설거지가.
아, 이거 안 돼요.
그래서 누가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범인이 없어.
누굴까요?
아마도 이 언니들 아닌가?
나영 씨와 상아 씨.
아, 이거 안 됩니다.
아닌가요? 나영 언니가 쓰는 귀여운 그릇이 있거든요.
아, 뭔지 알아요. <laughs>
야, 본인 그릇이 있었구만.
시리얼 먹을 때 또 나영이야. 또 나영이야.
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사실 핑계 댈 게 없는 게 그냥 시리얼 그릇 한 번 쓰고 한 3일 정도 그냥.
맞아, 그거 계속 있어요.
내가 볼 때 우리 나영 씨는
네.
또 핑계.
독립해봐야 돼요.
해봐야 돼요.
독립해서 본인이 이렇게 막 피해하고 막 이렇게 해야 아, 이거 안 되겠구나, 이대로는.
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진짜 잘 때 입에 초파리가 들어가 봐야, 입에 초파리가 들어가 봐야 정신 차리는 스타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저는 진짜 아니에요.
그래요?
왜냐면 저는 그러니까 제가 배달 음식을 멤버들 중에 제일 많이 시켜 먹는데 그릇을 쓸 일이 없어요.
네.
아. 잠시만.
몰아두는 거 아니에요?
유정 씨 할 말 있으신 것 같은데 유정 씨 무슨 말이죠?
아, 근데 가끔씩 이제 혼자 먹고 그 그릇? 납작한 그릇을 쓰는데 앞접시를 쓰는데 그거를 이제 놓고 안 치우는 거 제가 봤어가지고.
앞접시.
앞접시는 접시가 아닌가요?
근데 제가 쌓여있는 그게 아니에요. 그 멤버가 아니에요.
야식을 먹은 멤버들이 아침에 설거지를 해야지 하고 먹고 두고 그럼 저희는 이제 아침에 밥을 먹어야지 하고 쓰려고 하면 이제 설거지가 쌓여 있는 거죠.
아.
이게 근데 그러니까 쌓아놓는 건 아닌데 바로 안 치워서 생긴 문제인 것 같아요.
단톡 공지는 우리 솔직히 6명 24시간 붙어 있는데 솔직히 바로 옆에서 얘기를 해줄 수도 있고 단톡 공지 누가 한 명 안 읽어도 다 서로 얘기를 전달해줄 수 있는데 밥 먹고 제때 설거지를 안 하면 그 숙소의 청결 그걸로 인해서 스트레스도 쌓이고 우리의 컨디션도 안 좋아지고 그거 한 번 볼 때마다 기분도 나빠지고 좋지 않아.
맞아. 맞아. 너네 그럴 수도 있지. 너 진짜 너무한다, 너.
그리고 이게 더 괘씸해요.
맞아, 괘씸해.
왜냐하면 A는 언젠간 범인이 나오는데 B는 범인이 없어.
근데 저가 할 말이 있는 게 보통 이제 그 제가 공지를 전달하는 역할이에요. 자, 내일 뭐 이렇게 할 거니까 이거 준비하세요. 이렇게 보내고 답이 다 왔어요. <laughs> 답이 다 왔어요. 그럼 저는 아, 이제 멤버들이 충분히 인지를 했구나. 내일 이거 할 거 인지를 했구나 하고 다음날 되면 또 몰라요. 그러면 한 명이 모르면 제가 또 가서 한 명한테 다시 설명해주면 또 가서 한 명한테 또 다시 설명해줘야 되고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저도 사실 저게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스스로?
네, 내 스스로 내가 문제라고.
문제야, 문제야. 네. 라잇썸의 문제야.
라잇썸의 문제야.
문제야, 문제.
근데 만약에 밥 먹을 때도 그리고 막 스케줄이 있어요. 근데 막 급하게 밥을 먹어야 되는데 딱 왔는데 숟가락이 없어.
숟가락이 없어.
숟가락 지금 막 씻어야 돼. 어떡하지?
아, 손으로 먹어야지 어떡해.
손으로 이제
맞아, 손으로 먹어야지.
아, 근데 설거지 너무 쉽잖아요, 고치기가.
그냥 먹고 바로 이렇게 씻으면 되는.
근데 그렇게 설거지가 맞나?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진짜 너무 많아. 맞나 보다.
미안합니다. 이렇게까지
그냥 우리가 바꾸자. 이거 안 끝날 것 같다. 그냥 우리가 설거지를 안 했나 봐.
내가 잘할게.
그래.
나영 언니는 이걸 이렇게 반반으로 해놓자.
일단은 근데 히나 씨가 안 봐도 어떤 선택을 할지 알 것 같은 게 주연 씨는 금쪽이 멤버를 히나 씨로 뽑으면서 가장 대문자 F라고.
맞아요.
히나 씨.
본인도 본인 단점으로 쉽게 상처받음이라고도 적으셨거든요.
아.
그때 히나 언니가 최근에 MBTI 다시 했을 때 F가 99?
100.
100이 나왔어요.
100이 나왔어요.
진짜로.
깜짝 놀랐어요.
그냥 100%.
인생 살면서 처음 봤어요.
이 토크 진짜 약간 계속 상처받겠다.
어떡해, 설거지 어떡해.
설거지 어떡해.
그래, 그냥 해주자. 야, 내가 가서 해줄게. 우리가 가서 해주자.
아, 그러면 제일 상처가 많이 받았을 때는 언제예요?
저희 멤버들이 상아 언니는 T랑 F가 반반인 느낌이고 나머지는 진짜 T가 많은 느낌이거든요.
T. 나도 T.
많어.
그래서 뭐 만약에 다 같이 막 카페에서 음료 시켰는데 막 한 입씩 이렇게 마셔봐도 돼? 마셔봐도 돼? 이렇게 했을 때 저는 무조건 맛없어도 어? 괜찮네? 응, 괜찮은데? 이렇게 하는 편이거든요. 어? 괜찮네? 응, 괜찮은데? 이렇게 하는 편이거든요.
진짜? 지금 벌써 공감 안 되죠?
맛 없어도?
근데 멤버들은 이렇게 주면 어? 왜 이거 뭐야? 이렇게 하거든요.
그죠.
그게 저는 좀
상처받았어요?
왜 나는 맛있는데.
야, 대박이다.
나 이 멤버 때문에 사실 상처 한번 받았다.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상처 받았다.
히나 있어?
근데 지연이가 <laughs> 당첨. 지연이가 제일 T인데 지연이한테 뭐 만약에 제가 아, 나 이거 어떡하지 하면 저는 아, 근데 뭐 괜찮아, 뭐 그럴 수 있지. 근데 뭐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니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어쩔 수 없는데 나는 슬퍼.
슬퍼.
야, 진짜. 대박이다. 나 그게 처음 봐요.
대문자 F. 대문자 F.
진짜 F.
와, 진짜.
아, 초원 씨는요?
저는 좀 말을 할 때 뭔가 이렇게 의견을 물어봤을 때 좀 이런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길 바라는데 이렇게 해 뭐 이러거나 아니면 좀 그건 좀 아니지 않아?
그건 아니다.
뭐 그냥 좀 너무 직설적으로 얘기를 하면 제 나름대로는 좀 상처 아닌 상처를 받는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조심할게. 미안해.
그걸 말하는 건 아니고.
그럼 반대로 항상 이제 둥가둥가 해주는 그런 멤버가 있나요?
그렇죠.
저는 공감을 얻고 싶거나 뭔가 나에게 좋은 말을 듣고 싶다? 하면 약간 초원이.
아, 선택적. 그러면 F한테 가고.
항상 초원이한테 초원아 나 어떡해 하면 초원이가 뭔가 괜찮아 약간 이렇게 해줘.
맞아, 맞아.
그래서 항상 초원이한테 좀 자주 가는 것 같아요. 부둥부둥 많이 해주는.
진짜 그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할 때는
저 혼자 판단해요.
맞아요. 판단하고 결론을 지어서 와요.
맞는 말이다. 완전 베스트. 왜냐면 알거든. 해결 방안 알거든.
저는 사실 B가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제 자신한테 B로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요?
네.
저 제 자신한테 되게 엄격한 편이라.
네. 그러다가 자기만의 세계에 빠질 수도 있는데.
맞아.
저 근데 잘 안 빠지지 않나요?
아니에요. 이미 빠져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게.
그래요? 나만의
제가 봤을 때 그게 빠진 거예요.
방금 뼈를 살짝 들으신 것 같은데.
지금 일단은 숙소 멤버가 어떻게 되세요? 룸메.
둘둘둘 쓰고 있어요.
초원이나 유정, 주영, 상아, 나영 이렇게.
나영.
지금 이제 2년 좀 넘었고.
네.
좋다.
근데 이 2년 정도 쓰면 이제 각방에 대한 로망이 슬슬 생길 때예요.
그렇죠.
각방에 대한 로망.
있습니까? 뭘 제일 해보고 싶으세요?
저는 인테리어에 엄청 관심이 많아서 제 스타일로 방을 좀 <laughs> 꾸미고 싶어요.
저는 약간 그런 로망 있어요. 딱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음악을 약간 크게 틀고 싶은 그 느낌 뭔지 알죠? 준비하면서도 노래를 크게 틀어놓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같이 살면 사실 피해잖아요. 그래서 각방이 생긴다면 밤에 영화를 볼 때도 이어폰 대신 더 큰 이렇게
야, 서라운드로
너무 서럽거든요. 이렇게 방 침대에서 하는 거 말고 좀 더 크게.
아니야, 같이 보자.
같이 보자.
음악 틀어도 돼.
<laughs> 요즘 뭐 사고 싶은 거 없어요? 뭐 쇼핑 좋아하는 분들 뭐.
전 통장에 넣고 싶어요.
그냥 저축 그냥?
네. 저는 그렇게 많이 쌓여있는 걸 보는 게 행복해요. 이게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너무 기분이 나빠요.
맞지, 맞지.
부모님 선물?
부모님 선물.
생신 선물 아무도 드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 진짜?
그래서 받으면.
와, 부모님 엄청 좋아하시겠다.
효녀다, 효녀.
그래, 막상 받으면 진짜 하고 싶은 거 엄청 많다니까.
엄청 많은데? 이거 일단은 저희가 가정에서 여쭤봤는데 실제로 가능한지도 좀 궁금하긴 하잖아요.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진짜 자, 오늘 진짜 큐브 이사님 서은광 씨가
이분이 나오셨다니.
큐브 엔터테인먼트의 이사직으로 네, 지금 뭐 한 3년 정도 임하고 있는 서은광이라고 합니다.
아, 네네네.
네.
아, 네. 아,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내주셔서 감사드리는데 지금 라잇썸 분들이 얘기하신 거 지금까지 쭉 들으셨나요?
아닙니다. 네네. 들었습니다.
아, 그러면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혹시 실현 가능한 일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충분히 실현 가능성은 있다.
가능성은 아, 근데 은은 뭔가요?
있다.
은?
또 제 의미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네, 수많은 이제 또 회사 시스템 그런 좀 장부.
네네. 장부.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런 거면 <laughs> 제가 힘이 없습니다.
장부.
왜 힘이 없으세요, 이사님?
네, 자.
만약에 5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받으면 다 약간 뭐 쇼핑 이런 거 사고 싶은 거에 쓰잖아요. 근데 그걸 둘 방이 없으면 사실상 이게 쓸모가 없지 않나? 이런 느낌?
맞네.
그러니까 옷을 막 이렇게 사서 들어왔는데 집에 공간이 없고 그래서 그 돈이 의미가 있을까 싶었던 거예요.
아유, 괜찮아요. 잠깐 본집에다 두고 오죠.
<laughs> 아, 정답.
잠깐 본집에다 두고.
본집이 있네, 우리에게. 그래. 와, 현명한데요?
네, 네, 그럼요.
이건 무조건 삐지.
그럼 되죠.
그래도 독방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사실 1인 1방이면 삶의 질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잠도 더 잘 잘 수 있고 그리고 저는 아까 말했죠. 법카가 잘못됐어요.
아니, 우리 재테크 할 수 있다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법카로 만약에 저희가 1,000만 원을 쓰면 결국엔 이제 돌아오는
네. 아, 그러니까 정산 안 돼요.
빚은 안 돼요.
정산이 안 된다는 그거잖아.
무료예요.
아, 무료예요?
무료!
그냥 증정.
아, 무료지. 증정.
아니, 무료면은 당연히 이거를 B로 하죠. 이거를.
아, 그래요?
네, 전 두 명도 충분해요.
저도.
그치?
야, 혼자 쓰는 게 좋다면서요.
삶의 질이 달라진다면서요.
저는 지금 서로 너무 잘 맞아서 지금도 충분해요.
아니 여러분.
주연아 나 싫어.
주연아 지금 너만 이상하다.
나랑 같이 쓰기 싫어.
아니 여러분 제 말을 들어봐요. 막 다 사고 들어와. 그거 다 어디다 둘 거예요?
아, 본집에다
근데 야, 베란다도 있고.
베란다 생각해보면 근데 지금도 똑같아요. 둘 곳이 없는데 알죠? 둘 곳이 없는데 어디다가든 두게 돼 있어요.
둘 곳 없어도 어쨌든 사잖아요 지금도.
지금도 잘 살아.
굳건한 신념. 얼마나 그리고 또 저는 약간 아늑한 느낌과 집순이로서의 뭔가 그 침대와 나의 방 이런 로망이 되게 커서 그게 더 행복할 것 같아요.
근데 1,000만 원이 있으면 막 부모님한테 매달 용돈도 드릴 수 있고 부모님 막 여행도 보내드리고. 그러니까 나의 아늑함이 중요하냐 부모님의 행복함이.
이렇게
자, 우리 주연 씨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이건 설득이 아니라 강제로 바꾸라는 거 아니야?
엄마, 엄마. 마음이 정해졌어요?
좀 더 생각해도 돼요?
와, 되게 행복한 고민이네.
행복한 고민이긴 하다.
근데 저는 독방으로
진짜로?
네.
독방으로
진짜로?
네, 근데 우리 자, B 여러분들 평생 같이 살아야 돼요.
그럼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평생?
평생 살아야 돼요.
적어도 한 20년.
그러면 1,000만 원도 평생 주시나요?
네?
1,000만 원도 평생 주시나요?
그렇죠. 같이 이렇게 사는, 같이 살면 무조건 나오죠. 1,000만 원이.
에이, 그럼 뭐 같이 살지 뭐. 저는 오히려 혼자 자면 잠을 못 자요.
왜냐면 이게 진짜 혼자 못 자는 멤버들이 있어요.
그래서 더 이렇게 큰 것 같아요.
혼자 못 자요.
왜?
진짜 악몽을 진짜 자주 꿔가지고 혼자 자면은 너무 일어났을 때 너무 막 무서워가지고 항상 그래서 악몽 꾸면서 막 상아야 상아야 막 도와줘 혼자 막 이러고.
아 진짜?
네.
우리 전략 먼저 들어볼까요?
저희의 전략은 실제 좀비가 된 것처럼 움직이면서 조금 더 현실적이게 한번 움직여보겠습니다.
그래.
준비가 되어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 전략대로 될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조심하게. 준비되셨으면 레디
안 보여 근데 진짜.
스타트! 오, 닭소리! 벌써 시작했어! 누구야?
난 안
누구야?
아, 저예요 저.
아, 미안해요.
<laughs> 저라고요.
자기들끼리 싸운다. 아, 수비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움직여야 돼요.
한 번 나왔어.
세지?
나야, 다시 나야.
왜? <laughs> 야, 무슨 일이야?
왜 저래? 왜 저래?
잡아야지, 잡아야지.
유정인 척. 진짜 웃긴 부부다. 5, 4, 4, 2, 1. 해당팀의 전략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정을 다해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뭐야 이거?
진짜 안 보여.
야, 히나야, 히나 어디 있어? 히나야.
히나, 히나, 히나 여기, 히나 여기.
여기 나야, 나.
여기, 여기, 여기.
손, 손.
자, 여러분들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일로, 일로, 일로 가자.
손 잡았어. 합쳤어, 합쳤어.
아니 이거 이상해.
야, 너무 일정한 패턴 아니야? 너무 일정한 패턴 아니야? 보스몹 공략에서 너무 쉬운 보스몹이야.
이 뒤만 따라다니면 돼, 이 뒤만.
야.
야, 너네 바보 아니야? 그렇게 뛰면.
아, 이거 이상해.
자.
어디 있어? 여기 그치? 여기 있다. 아, 이거 너네.
승부팀의 전략은 무엇일까요?
봐주지 않고
않고
꺾이지 않는 열정으로 하겠습니다.
열정으로
그 열정 한번 마지막 게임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짱해라.
누구다? 누구 있는데? 이거 나야! 이거 누구 있다? 누구 있다? 이거 주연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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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리액션이.
자, 우리 주연 씨. 아유, 주연 씨.
여기 누구 있다? 와, 병아리 삐삐다! 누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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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정이다! 유정이다! 유정이다!
아, 초반부터 화끈합니다. 자, 벌써 1분 경과.
앞에 누구 있다! 이거 누구다?
야, 누가 소리 지른 거야?
나 귀 터질 뻔했다!
야, 표정 변화도 없이. 아, 여기 세다, 여기 세다!
아파.
자, 우리 주연 씨 집중 공격 당하고 있어. 잡았다, 잡았다.